네, 반갑습니다. 나 혼자 큐티한다. 어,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을 가지고 여러분과 오늘도 말씀 읽고요. 묵상에 필요한 짧은 해석과 그리고 도움이 될 만한 메시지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월요일인데요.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큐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보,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너희에게 줄 것이다, 네게 줄 것이다 맹세하신 땅으로 결국 너희들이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면서 약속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후에 십 절 후반절과 십일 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면 너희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너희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필요한 물건들이 가득한 집 또한 너희들이 얻게 될 것이다.
우물이 중요한데 너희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우물이 너희의 우물이 될 것이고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너희가 차지하게 될 것인데 그저 그냥 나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열매도 풍성하여서 그 열매들로 하여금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약속을 이행해 가실 때에 땅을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차지하게 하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 약속을 지키실 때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풍성함으로 지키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저 약속한 것은 땅이니 나 이제 땅 주었다, 약속 지켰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땅을 얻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살아갈 인프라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그것들을 거저주시는 그것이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그저 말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십니다. 그 약속한 것을 지키시되 더 풍성하게, 더 필요하지, 더 필요한 게 없을 정도로 풍족하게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 그분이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면서 너희가 거저 받을 것이다. 거저 누릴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너희가 그때에 깨닫게 될 것이다 라면서 정리해 이야기하면서 십일 절 마지막, 그렇게 할 때에, 그때, 때가 언제입니까? 그 은혜를 누릴 때. 십이 절 너희는 조심하라. 무엇을 조심하라고 얘기하느냐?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여호와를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초반 부분에 조심하여라고 어, 기록하고 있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여호와를 잊지 않기 위해서는 상당 부분 우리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여러분 보통 조심하다라는 이 단어는 언제 사용합니까? 상황이, 주변 환경이 위험할 때 쓰는 말 아닙니까? 조심히 다녀와, 너 조심해야 돼, 발밑을 조심해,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서 땅을 차지할 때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완전하게 다 진멸돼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유혹하거나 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잊지, 아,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없어야 되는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알고 얘기하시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다 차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그때 하나님께서 조심하라고 합니다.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조심은 곧 여호와를 잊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이야기를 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그리고 그를 섬겨야 한다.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서원, 맹세, 약속해야 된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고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서원을 하나님 앞에 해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동일하죠. 십이 절에 보여주는 것처럼 다른 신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 삶의 주변의 사면에 백성들이 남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다 알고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그럴 때 그 백성들의 신들을, 한 신도 아니에요. 여러 우상들이죠. 따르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십오 절 이렇게 밝힙니다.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 중에 계신 너희와 함께 하시는 너희의 하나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꼭 지켜야 할 것을 경고하고 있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멸, 멸절시킬 수 있으니 두렵다라는 이러한 얘기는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겁을 주고 어, 그렇게 협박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전에도 이러한 표현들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방향, 모습, 그리고 살 수 있는 길이 이것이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겁을 주서라, 주, 주어서라도 하나님 꼭 지키기를 바라시는 마음이 드러나 있는 거죠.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렇게 이야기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출애굽기 십칠 장에 있었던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홍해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홍해가 갈라지는 걸 경험한 다음에요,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장막을 쳤습니다. 근데 그곳에 마실 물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어서 모세와 다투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상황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저와 이 마실 물이 없다고 해서 다투고 있습니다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마실 물이 없어요. 홍해를 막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금 자신들이 이끌어주신 위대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죠. 달라고 하면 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한하게 달라고 하지 아니하고 모세와 다퉈요. 왜 그러느냐? 팔 절에 뭐라고, 십칠 장 팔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해보자 하면서 모세를 막 이렇게 닥달해서 물을 얻을 수 있을지, 아, 물을 얻을 수 있을지 하면서 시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에 대한 이 존재에 대한 이 뭔가 부재가 느껴지니까 하나님이 계시나 안 계시나 우리 한번 시험해 볼까? 그래서 물을 달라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 선한 방법이 아니라 악한 방법으로 악한 마음으로 하니까 다투게 되고 그런 모습들이 나타, 나타나게 된 거죠. 오늘 발음이 여러 번 씹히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르비딤 그곳에 마실 물이 생기게 되는데 결국 그곳을 마사라고 부르게 되었고 그것은 뜻이 다투었다라는 뜻이에요. 여호와를 시험하기 위해서 물을 달라고 한 거죠. 물 가지고 싸운 거예요. 그때를 기억하, 그때를 기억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모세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 너희 중에 항상 계시니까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이번 차에 한번 실험해볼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희 중에 항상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십칠 절 명령하신 명하신 명령과 규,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십팔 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항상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믿음으로 어디서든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뭘 받아요? 복을 받는다. 그 땅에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그 땅을, 땅을 너희가 완벽하게 차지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벽하게 약속대로 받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이행해 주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게 뭐냐면 너희들은 싸워라 이게 아니고 너희들이 뭔가를 열심히 해라 이것이 아니라 너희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단지 그 삶을 살아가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대로 다 해줄 거다. 어려운 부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한 것, 해야 할 것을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말씀은 저는 어떻게 정리하고 싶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누리고 복을 받으려면 무엇이 먼저 선행되고 그 선행이 시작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정리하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 십이 절 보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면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 시작이 먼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그 시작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십삼 절 경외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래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결단할 수 있어요.
다른 신들이 내 사면에 있을지라도 따르지 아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첫 번째 단추, 첫 번째 시작인 나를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잊어버리면 이런 경외하는 마음도 섬기는 마음도 서원하는 것도 결단하는 것도 그래서 다른 이, 이방, 아, 이방 신들을 섬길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이렇게 마치, 어, 마치 그 도미노처럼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오늘도 내일도 나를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잊지 않는 겁니다. 조심하여서 우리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잊게끔 만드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유혹들이 많습니다. 나의 삶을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는 첫 단추, 첫 시작, 나를 구원해 주신 나의 구원자, 나의 심판자, 나의 주관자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조심해서. 그래야 그 다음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나 안 계시나 계속 내 삶의 모습을 갖고 결과를 갖고 시험하지 마십시오. 믿음은요, 결과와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은 선포하는 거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붙드는 거예요. 붙잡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 믿음을 정말 참되고 존귀하고 보배롭게 보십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삶에 그렇게 적용해 봅시다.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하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여러분 적용하시면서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은 무엇인지 여러분 그렇게 구체적으로 적용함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여호와께 서원이 있고 여호와께 결단이 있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함이 있고 선량한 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예배자의 온전한 모습으로 삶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삶과 예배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부르시고 계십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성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예, 주님, 이전에 나의 헛된 삶의 모습을 버리고 아무도 예배하지 않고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또한 누구도 헌신하지 않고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한 예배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이 시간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고백하는 영혼들은 두 손을 높이 들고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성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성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멘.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